이렇게 하시는 분들 전혀 없어요. 다 운동하고 노력하는 거야. 음. 여러분들 이렇게 쉬워 보이는데 먹방 오래 하면서 일 년 이상 하면서 하는 게 정말 여러분들은 몰라요. 아무도 모를 거야. 음, 해보고 얘기해야 돼. 야, 솔직하게 그리고 짜장면 한 개 시켜놓고 니네 볼 거냐? 안 보잖아. 최소 이렇게 시켜놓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먹고 나서 니들한테 별풍도 받고 하는 거잖아. 그게 존나 막상 해보면 힘들어. 그 더군다나 이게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누구든지 살이 안 찌는 사람이 없어요. 누구 처음에는 나 살찔라고 시작했다는데 다 돼지돼, 결국에는. 관리 안 하면은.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게 비제이들의 좀 노력들을 좀 많이 알아줬으면 좋겠어. 음, 굳이 깐딱 아니더라도. 자, 저는 육개장을 좀, 예, 천천히 먹을게요. 예, 천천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계속해서 이렇게 물어본 애들이 많아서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귀 따가워 죽겠네. 운동 맨날 하죠. 아. 그지? 내가 운동 안 하고 처먹으면 나 돼지돼. 음, 정말로. 엄청 찔 거야, 진짜. 아. 이 와중에 땀 냄새 나요? 자, 씨부랄 새끼야. 니 자지 냄새 난다. 니 조세서 씨부랄로마. 아, 굳이 물어본다는 게 씨부랄놈이 뜬금없이 무슨 땀 냄새가 뭐 임마. 뽀송해 임마. 지금 에어컨 틀어놔서 개저게 임마 열나서. 이 새끼야 뭐 궁금한 게 진짜 개뜬금포네 저거. 아, 갑자기 튀어나와서. 어. 별놈 다 있어 진짜. 음. 아, 맵네요. 이거 육개장 왜 이렇게 맵지? 오늘따라 겁나 맵네. 어. 시원하게 그냥 이거 들키고 싶은데 매워 죽겠네. 운동은 여러분들 그거야. 먹방 하기 전에 맨날 해. 음. 니들하고 먹방 하려고. 야, 여기 고추가 있었네. 씨부랄. 고추 오지게 놀았네. 와, 이러니까 맵지. 아, 엄청 매워. 고추가 아까부터. 와, 진짜 씨. 사람 피 말리게 했구만. 청양고추 넣은 것 같아. 아. 고추가 들어있었네. 음. 이 와중에 형 거 또 매워요? 맵겠지. 음. <clears throat> 내가 안 먹어봐서는 모르는데, 음, 만약에 내, 내가 고추를 먹어본다면은, 어, 맵겠지. 음. 참, 실하니까. 어, 맵겠지. 음. <clears throat> 뭔 소리 하는 건가.
무슨 작아서 매우냐, 이 씨부랄 놈들아! 니네가 내 거 봤냐? 응. 안 봤으면 말도 말어. 뭐 까서 보여줄 수도 없고 맨날 이 새끼들은 뭐, 응, 어떻게 하면 뭐 내 거 작대. 응. 저런 새끼들이 그냥 항상 그냥 밤이 그냥 막 두려운 새끼들이야. 밤이 두려우십니까? 뭐 오늘 뭐 비뇨기과로 오세요. 그거 이게 씨부랄놈 광고 맨날 볼 새끼네 저거. 어. 멀쩡해. 사지 멀쩡하고 튼튼한 남자야. 응. 고래 씨부라 어제 얘기했잖아. 칼로 잡았다고. 어. 아, 몇 번 얘기하게 하냐. 저런 새끼가 꼭 그냥 안 했지 그냥. 어. 아유, 항상 그냥 무포경을 그냥 아주 그냥 중시하는 새끼야. 누가 포경했으면 야 이제 이십일 세기에 포경 안 해도 되거든. 이런 새끼. 아. 아, 더러운 얘기로 가냐 니네들. 음. 아, 이 고추 좀 뺄게요 이거 진짜 너무 매워. 이 고추 때문에 아까부터 내가 시원하게 내 스타일로 못 먹고 있어. 이 고추 새끼 때문에. 아... 육개장, 육개장 먹는 거야 지금. 어, 어제도 와가지고 개주스로 강퇴당하면서 또 왔네 이렇게. 그래서 형이 좋은가 보다 너. 아, 이 와중에 매워도요 그래도 얼큰하게 잘 먹었네요. 끝. 음, 한 잔 먹고 이제 여러분들하고 슬슬 소통하죠. 예, 니네들도 농담 따먹기 하면서 소통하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먹방 전에 운동 한 시간 합니다. 예, 한 시간 해요. 에어컨 이제 꺼도 될 것 같아. 한 시간 해요, 한 시간. 웃으면 좋으면서라니. 아니, 좋긴 한데 너무 웃잖아, 친구들이. 응. 부담스럽게. 일은 재밌으신가요? 이렇게 하는데 재밌어서 하겠어요? 야, 니네들 솔직하게 여기 친구들 출근하고 싶어서 하냐? 대학교 뭐 아침 일찍 가는 날 가고 싶냐? 어, 똑같은 거야. 밥 벌어먹기 위해서, 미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가는 거지. 재밌어서 하는 사람이 어딨냐, 솔직하게. 음. 호우님 이거 중국빵이에요. 네, 아까도 제가 보여드렸는데 요 안에 팥 들었어요, 팥. 어, 팥 들어슈!
미안합니다. 팥 들었어, 팥 들었어요, 팥 들어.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요. 예. 아, 미안해. 아, 왜들 그래, 진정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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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왜, 왜. 아, 왜. 팥 들었어. 미안해, 미안해요. 예. 먹게요, 친구들. 예, 캐르베님이 삼십 개를. 네. 아, 아, 자, 딴 얘기 하자고. 미안해요. 예, 팥 들었어요, 씨부랄 놈들. 아, 미안해. 아니, 왜들 그래. 네, 편애님 죄송해요. 네. 이런 걸 또 팬가입하게 하네. 미안해요. 아. 씨부랄 놈이 이 와중에 무슨 귀두를 존나 강퇴하고 싶냐. 정신 나간 새끼네. 저 새끼는 뭐 쳐도 뭐 희까란 데를 치네. 음, 병신 같은 새끼가. 음. 그래, 형 서른 살이야. 음, 미안해. 음, 그래, 미안해. 형이 잘못했어. 인정할게. 동생이 미안해요. 예. 아, 사무직 별로 못 벌어요, 친구들. 음. 진짜 사무직은 난 문이야, 문이. 낮에 여러분들 노르면 좀 그렇잖아. 그러면서 이거 여러분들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예. 백칠십팔에 지금 먹었으니까 칠십 킬로그램 됐겠네요. 네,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됐겠네. 육십구, 칠십, 뭐 육십팔 이 정도? 아. <laughs> 서른 살이라도 저러는 거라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 음. 아침이 아니고 오후 근무야, 오후 근무. 음. 아, 씨부랄 새끼야, 너 나 봤냐? 무슨 고추도 작은 가라니 개새끼야. 백칠십팔 맞거든, 씨부랄로마. 너 실제로 볼래? 위에서 씨부랄 뚜까뚜까 때려준다, 진짜. 딴 건, 딴 건 참겠는데 고추 얘기를 거기서 왜 하냐, 민감하게. 아까 아니라니까. 어. 어, 짜증나네, 저 새끼야. 응. 진짜 내 고추 봤냐? 음, 까서 보여줄 수도 없고, 씨부랄 꽈리고추 같은 새끼가. 저런 새끼가 그냥 딱 보면은 씨부랄 막 존나 쪼만하게 생겼을 거야. 어, 안 까봤지만. 아니, 발끈하는 걸 또 진짜 같냐. 아니, 오늘따라 계속 그러니까 그렇지, 민감하게. 어. 운동이 런닝머신밖에 안 해요. 야, 근데 오늘 런닝머신 하면서 내가 야구를 봤는데 십삼 대 영 그거 맞냐? 실제냐? 뭐지? 오늘 야구 본 사람 있어요? 십삼 대 빵. 그게 야구 경기에서 그 나오는 스코어야? 아니, 나 야구 봤는데 라이브던데 십삼 대 빵이던데? 두산, 두산하고 어디냐? 야, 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해? 걔네 꼴찌예요? 빵, 빵, 그, 사, 그 팀 꼴찌예요?
아니, 진짜로. 십삼 대 빵 처음에 무슨 <laughs> 핸드볼인 줄 알았어. 근데 봤더니 야구인 거야. 저게 뭐 하는 건가, 진짜. 와, 아, 걔네 골대야? 아, 아, 핸드볼인 줄 알았어, 진짜. 처음에 스코어 봤지. 응, 난 야구 관심이 없어. 나 야구 하지도 못하고. 야구더라고. 봤더니 회말이 진짜 칠 회 말밖에 안 된 거야. 아직 뭐 이 회 말이 남은 거야. 뭐야, 이거 얘네들. 와, 진짜. 십삼 대 빵도 진짜 경이로운 숫자였다, 진짜. 음. 그런 거 처음 본 것 같아, 최근에, 스코어가. 두산이랑 일 순위밖에 차이 안 나는데, 그래? 아, 그래? 아, 여기 뭐 그 팬들한테는 좀 죄송한데, 저 야구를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그렇더라고요. 음료수 좀 마셔달라고? 아, 먹을게요, 그럼 한 잔. 음. 아, 깐단, 깐다님이 진짜 싫어하는 음식? 못 먹는 음식은 육회지. 음, 맨날 얘기했는데, 육회는 진짜 뭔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어요. 자. 기침 뭐 이제 나올 게 있냐? 아까 기침 신나게 했는데. 음. 신호등 치킨 니, 니네나 먹어, 니네나. 음. 근데 맛있었어. 나 개인적으로 바나나 치킨은 나 지금 좀 먹을 수 있어. 음, 맛있어. 바나나 치킨하고, 맞나? 바나나, 바나나였나? 바나나 맞죠? 바나나하고 딸기. 음, 메론은 비용신 같고, 바나나는 지금 먹으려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야, 결혼할 여자가 있어야지. 뭐 여기 나랑 결혼할 여자 있어요? 음, 없잖아요. 뭐 있어야지. 뭐 결혼 나 혼자 하냐? 뭐 나 혼자 깐따냐? 어. 저 새끼도 이상한 놈이네. 음. 나중에 그냥 히토미상하고 가상으로 결혼할 새끼야. 저 새끼 그냥 오타쿠 같이 생겨서. 아, 많아요? 아, 정말? 어, 정말? 나하고 결혼해 줄 거야? 어, 정말 나 만나줄 거야? 아니, 남자들 빠고 자지 빠져라! 어, 게이 아니다. 어, 야, 만나줄 거냐? 아, 니네 말고 병신 새끼들아. 빠져. 하지마, 하지마, 병신아, 하지마. 개새끼들. 아, 하지마. 아, 병신 같은 니네 빠지라고, 임마. 니네 그냥 형, 동네 형으로 그냥 만나. 아니, 보면은. 빠져, 임마. 이 새끼들 진짜. 없네, 봐봐. 결론은 없네. 조짜지들밖에 없네. 아, 나 씨부라. 이러니까 결혼 못하는 겁니다. 이제 아시겠나요? 이러니까. 아.
아휴. 석가모니 넌 빠져 이 씨부랄놈아. 가서 그냥 불경이나 외워 이 새끼야. 닉네임 어디서 병신 같은 새끼가 인도카리 같이 생겨가지고 간디 같은 놈이 저 왜 지랄이냐. 아니 낄 때 안 낄 때 끼냐 쟤는 자주 하는 새끼가. 음, 음. 닉네임 바꾸라고 해도 안 바꾸네 석가모니. 음. 그러니까 결론은 없습니다. 네, 결론은 현실은 없어요. 네. 없습니다. 네. 아니 애들 채팅창이 왜 이러는 거요. 음.